미움이 사라진 자리, 그곳에 사람이 남는다. 배우 박인환, 그의 5개의 이름과 1개의 진심. 80세. 배우 박인환이 드디어 입을 열었다. 수십 년 동안 카메라 앞에서 누군가의 아버지, 선생님, 혹은 인생의 좋은, 좋은 사람으로 살아온 배우, 늘 온화하고 다정했던 그의 이미지 뒤엔 말하지 못한 수많은 감정들이 있었다. 그리고 그날 그는 조용히 말했다. 이제는 솔직해지고 싶습니다. 내가 미워했던 5개의 이름들. 스튜디오는 순간 정적에 잠겼다. 누구도 웃지 않았고 누구도 반응하지 않았다. 다만 그의 한마디 한마디에 귀를 기울였다. 그의 말은 시간을 거슬러 과거로 흘러가기 시작했다. 연극 무대, 조명, 오래된 대본, 그리고 함께 울고 웃던 동료들의 얼굴이 그의 기억 속에서 하나둘 떠오르기 시작했다. 그렇게 배우 박인환이 아닌 인간 박인환으로 돌아가는 길. 그 시작은 미움이라는 감정에서 출발했다. 1. 백일섭, 경쟁자에서 거울로. 그는 나의 오랜 친구이자 가장 불편한 사람이었다. 비슷한 시기에 데뷔했고 젊은 시절엔 방송 하나, 역할 하나를 두고 서로 눈치를 보며 경쟁했다. 그는 유쾌했고 나는 진지했다. 그의 농담에 사람들이 웃을 때면 괜히 속이 쓰렸다. 질투였는지 부러움이었는지 나도 몰랐다. 세월이 흘러 우리는 같은 프로그램에 출연하게 됐고 그는 여전히 웃고 나는 여전히 무표정했다. 그가 내게 말했다. 박인환, 넌 아직도 어려워. 처음엔 장난처럼 들렸지만 그 속엔 우리가 서로를 향해 가지고 있던 거리감이 숨어 있었다. 내가 그를 미워한 이유는 그가 나보다 더 솔직했기 때문이다. 그는 감정을 숨기지 않고 살아갔다. 하고 싶은 말은 했고 웃고 싶으면 웃었다. 반면 나는 언제나 조심했고 그 조심이 어느새 내 삶의 벽이 되었다. 이제는 안다. 그는 내 경쟁자가 아니라 내 젊은 날의 거울이었다는 것을. 2. 나문희, 따뜻한 거리감. 그녀는 고맙고도 가끔은 피하고 싶은 사람이었다. 수십 년간 우리는 드라마와 영화에서 부부로 만났다. 카메라 앞에서는 익숙하게 호흡을 맞췄지만 카메라가 꺼지면 말수가 줄었다. 어색함은 없었지만 묘한 거리감은 늘 존재했다. 그녀는 연기에 진심이었다. 한 번은 리허설 중 내게 조용히 말했다. 인환 씨, 이 장면은 웃으면 안 돼요. 괜히 마음이 상했다. 지적을 받았다고 느꼈기 때문이다. 그 후 며칠 동안 말을 하지 않았다. 자존심 때문이었다. 세월이 흘러 다시 함께 작품을 하게 됐고 촬영이 끝난 날 그녀가 나에게 말했다. 이제야 진짜 부부 같네요. 그 말에 아무 대답도 하지 못했다. 가슴이 먹먹했다. 나는 그녀를 미워한 것이 아니라 그녀처럼 솔직하지 못한 나 자신을 미워한 것이었다. 드랙, 김혜숙, 진심이 비춘 거짓. 그녀는 내게 가장 익숙한 얼굴이었다. 수많은 작품에서 가족, 친구로 함께했다. 시간이 흐르며 그녀의 눈빛은 깊어졌고 그 깊이에 나는 자주 눌렸다. 그녀는 대본보다 사람을 먼저 봤고 감정을 기술로 만들지 않았다. 하루는 대본에 없는 장면에서 그녀가 갑자기 울기 시작했다. 감독이 컷을 외쳤지만 그녀는 멈추지 않았다. 나는 그 옆에서 아무 말도 할 수 없었다. 그녀의 눈물이 너무 진실해서 내 연기의 허울이 민망해졌다. 그녀를 미워한 이유는 그녀의 진심이 내 거짓을 비추었기 때문이다. 나는 연기를 잘 하려 했고 그녀는 삶을 살았다. 그 차이가 나를 부끄럽게 했다. 그녀는 촬영 후 조용히 말했다. 선배님, 그 장면에서 눈빛 좋았어요. 그것은 칭찬이 아니라 위로였다. 그녀는 나의 거울이었다. 그리고 나는 그 거울을 통해 다시 인간이 되어가는 중이었다. 4. 남주혁, 잊고 있던 시간의 온도. 그는 내게 시간이었다. 젊음의 시작이자 내가 잃어버린 것들의 끝. 첫 촬영 날 그는 내 앞에서 춤을 췄다. 땀이 흐르고 숨이 가빴지만 그의 표정엔 확신이 있었다. 그걸 보며 나도 모르게 울컥했다. 나는 대사로 감정을 전달했지만 그는 몸으로 진심을 말했다. 그게 부러웠고 동시에 두려웠다. 하루는 그가 내게 물었다. 선생님, 인생이 이렇게 빨리 지나가요. 나는 대답하지 못했다. 그 질문이 내 80년을 뚫고 들어왔기 때문이다. 그는 내게 자주 말했다. 선생님 덕분에 진짜 어른을 알게 됐어요. 그 말이 고마우면서도 슬펐다. 그는 나를 완성된 어른이라 불렀지만 나는 아직도 나를 찾고 있었다. 마지막 날 그가 내 손을 잡고 말했다. 선생님, 우리 다시 만나요. 그 손의 따뜻함 속에서 나는 내 젊은 날의 온도를 다시 느꼈다. 그를 미워한 것이 아니라 그를 통해 삶을 되찾고 있었던 것이다. 타입, 박인환 가장 오래된 미움. 그리고 마지막 이름, 바로 나 자신. 박인환, 젊었을 땐 그 이름이 자랑스러웠다. 연기를 잘하고 믿고 보는 배우라는 말이 삶의 전부였다. 하지만 시간이 흐르며 그 이름이 낯설어졌다. 사람들은 여전히 나를 좋은 배우라 했지만 정작 나는 사람 박인환을 잊고 있었다. 촬영이 끝나면 다들 집으로 향했지만 나는 늘 세트장에 남았다. 빈 조명 아래서 혼자 중얼거렸다. 넌 아직도 연기만 하고 있구나. 나는 웃을 때조차 계산했고 슬플 때도 연습했다. 그게 배우의 숙명이라 믿었지만 이제는 안다. 그것은 내 인생의 감옥이었다. 그 이름은 나를 지켜줬지만 동시에 가두었다. 그를 미워한 건 그가 나를 너무 외롭게 만들었기 때문이다. 이제는 조용히 말할 수 있다. 이제 괜찮다. 수고했다. 그 말이 참 따뜻했다. 그제야 나는 비로소 사람 박인환으로 돌아올 수 있었다. 그리고 마지막 질문. 기자가 물었다. 선생님, 왜 그 다섯 이름을 말씀하신 겁니까? 그는 잠시 숨을 고르고 미소 지었다. 그 이름들은 제 인생의 풍경이에요. 함께 웃고, 함께 울고, 그리고 저를 성장시킨 사람들이죠.
그의 목소리는 낮았지만 오래된 나무처럼 단단했다. 젊을 땐 미움이 많았어요. 그런데 나이가 들고 나니 알겠더군요. 그 미움이 있었기에 지금의 제가 있다는 걸요. 그의 눈빛에는 후회보다 평온이 깃들어 있었다. 결국 내가 미워한 건 사람이 아니라 내 안의 외로움이었어요. 아, 스튜디오는 고요했다. 아무도 말을 잇지 못했다. 그 침묵 속에서 한 배우의 인생이 천천히 내려앉았다. 촬영이 끝나고 그는 조용히 의자에서 일어났다. 늦은 햇살이 빈 스튜디오 안을 비추었고 그는 대본을 덮으며 중얼거렸다. 그래, 이제는 미워하지 말자. 그 말은 누구에게 하는 것도 세상에 외치는 것도 아니었다. 그저 자신에게 건네는 마지막 인사였다. 무대 위의 인생, 인생 위의 연기자. 배우 박인환의 삶과 예술 이야기. 대한민국의 수많은 배우들 가운데 박인환이라는 이름은 오랜 시간 동안 대중의 기억 속에 부드럽게 그러나 분명한 무게감으로 자리해왔다. 어떤 이는 그를 국민 아버지라 부르고 또 어떤 이는 연기의 고향을 지킨 사람이라 표현한다. 그러나 그 누구보다도 스스로를 연극이 고향인 배우라. 여기는 박인환. 지금 그의 이름은 수많은 드라마와 영화의 엔딩 크레딧 속에 남아있지만 그가 처음 무대에 발을 디뎠을 때는 모든 것이 확실하지 않았다. 고단한 시작. 무대에 피운 꿈. 1945년 충청북도 청주군 남일면에서 태어난 박인환은 3남 1녀 중 맏아들로 자라났다. 어린 시절의 환경은 평범했고 예술과는 거리가 멀었다. 기계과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나서야 그는 조금씩 연기에 대한 관심을 키웠고 결국 중앙대학교 연극영화과에 입학했다. 당시는 예술을 직업으로 삼는 것이 결코 안정적인 선택이 아니었던 시대였다. 더욱이 대학 재학 중 군 입대를 하게 되었고 복무 중 아버지의 갑작스런 암 투병과 사망이라는 현실을 마주하게 된다. 가장의 책임이 주어진 박인환에게 가족은 더 이상 꿈만을 좇게 하지 않았다. 어머니는 그에게 더 실질적인 직업을 찾을 것을 권유했지만 그는 포기하지 않았다. 무대에 대한 열정과 책임 사이에서 갈등한 그는 결국 1969년 극단 가교에 입단하며 본격적인 배우의 길로 나아간다. 이 선택은 그의 인생에서 가장 큰 전환점이 되었고 지금의 박인환을 있게 한 결정적인 순간이었다. 연극이라는 뿌리, 깊은 내공의 시작. 박인환의 연기 인생은 연극에서 시작되었고 그는 그 무대를 단 한 번도 잊은 적이 없다. 1960년대 말부터 1980년대까지 그는 무려 100편이 넘는 연극에 출연하며 누구보다도 성실히, 누구보다도 진지하게 무대 위에서 살아냈다. 미련한 팔자대감, 유랑극단, 태풍, 꽃피는 체리, 만선 등 이름만 들어도 시대를 풍미한 작품들이 그의 필모그래피에 빼곡히 적혀 있다. 그는 연극 세일즈맨의 죽음에서 차알리 역을 맡아 절절한 감정을 끌어올렸고 조지 오웰의 1984에서는 오브리엔이라는 상징적인 인물을 연기하며 사상과 인간성의 충돌을 무대 위에 강렬하게 그려냈다. 관객과 가장 가까이 호흡하는 연극 무대는 그의 연기를 정교하게 깊게 만들었다. 그는 1973년 백상예술대상 남자신인상을 시작으로 1984년 백상예술대상 최우수연기상까지 수상하며 연극계에서 실력을 인정받은 대표적인 배우가 되었다. 연기를 향한 그의 신념은 곧 철학이 되었고 이후 TV와 영화에서 보여준 자연스러우면서도 섬세한 영희는 이 무대에서 갈고 닦은 진짜 내공에서 비롯되었다. 현실의 벽, 대중으로 향한 무대 확장. 1970년대 중반 연극만으로는 가족을 부양하기 어렵다는 현실에 그는 TV 드라마에 도전하게 된다. 첫 작품은 MBC의 수사 드라마 113 수사본부, 이후 지금 평양에선, 임진왜란, 왕룽일가 등에서 차곡차곡 비중 있는 역할을 쌓아가던 그는 1989년 KBS 대하 드라마 왕룽일가에서 주인공 왕룽 역을 맡으며 대중적 인지도를 폭발적으로 얻게 된다. 이 작품을 기점으로 박인환은 단역 배우가 아닌 국민 배우로 자리매김하게 된다. 그는 시대극, 현대극, 코미디, 휴먼 드라마를 가리지 않고 다양한 장르에 출연하면서 서민적인 부성애를 그려내는데 탁월한 연기력을 발휘했다. 어떤 드라마에서는 정의롭고 가난한 아버지로 또 어떤 드라마에서는 비열한 악역으로 등장하며 그의 영의폭이 얼마나 넓은지를 대중에게 보여주었다. 그는 여명의 눈동자, 상도, 굳세어라 금순아, 수상한 그녀, 엑시트 등에서 중요한 조연으로 활약했고 언제나 중심을 잡아주는 존재였다. 재능 이상의 신념, 그리고 제2의 전성기. 2021년 박인환은 tvN 드라마 나빌레라에서 심덕출이라는 70살 노인을 연기했다. 평생 꿈꿔왔던 발레를 뒤늦게 도전하는 캐릭터는 실제 그의 삶과도 어느 정도 맞닿아 있었다. 이 드라마는 수많은 이들에게 늦었다고 생각하는 때가 가장 빠르다는 진리를 감동적으로 전했고 박인환은 그 중심에서 누구보다도 따뜻하고 묵직한 연기를 선보였다. 이 작품은 박인환의 제2의 전성기로 불릴 만큼 큰 반향을 일으켰으며 그는 2021년 대한민국 대중문화예술상에서 보관문화훈장을 수훈하게 된다.
이는 단지 연기자로서의 성취를 넘어서 문화예술에 기여한 인물로서의 위상을 공고히 한 순간이었다. 연기의 길은 곧 삶의 길. 2025년 현재 박인환은 여전히 활발히 활동 중이다. 최근작 디즈니 플러스의 북극성에서도 중심 인물로 등장하며 변함없는 연기력을 보여주고 있다. 나이와 상관없이 도전을 멈추지 않고 새로운 세대와도 자연스럽게 호흡하는 그의 태도는 후배 배우들에게 존경의 대상이 되고 있다. 그는 인터뷰에서 연기는 끝없는 공부라고 말한 적이 있다. 연기에 있어 완성이라는 것은 없으며 매 작품마다 다시 태어나야 한다는 것이 그의 철학이다. 실제로도 그는 화려함보다는 진심을 택했고 유명세보다는 진실한 캐릭터에 자신의 인생을 걸었다. 박인환은 오늘날 한국 대중문화 속에서 부성애의 상징, 국민 할아버지, 연극계의 산증인으로 불린다. 그러나 그의 진짜 매력은 오랜 세월 쌓아온 연기의 깊이, 그리고 진심에서 우러나는 인간적인 연기에 있다. 한때는 생활고에 시달리며 길을 잃을 뻔했던 그였지만 결국 자신만의 색을 잃지 않고 자신의 무대를 만들어냈다. 그는 화려하지 않지만 강력하다. 조용하지만 누구보다 존재감이 크다. 배우 박인환은 우리 모두의 삶 속 어딘가에 존재하는 익숙하지만 소중한 얼굴이며 그의 영의는 지금 이 순간에도 누군가에게는 위로이고 꿈이고 또 희망이다. 배우 박인환의 성공 비결. 배우 박인환은 오랜 시간 동안 무대와 브라운관 그리고 스크린을 넘나들며 사랑받아온 대한민국 대표 중견 배우이다. 연극계에서 출발해 TV 드라마, 영화까지 영역을 넓힌 그는 수십 년 동안 꾸준히 활동하며 대중의 마음속에 깊은 인상을 남겼다. 그렇다면 박인환이 오랜 세월 동안 변함없이 사랑받고 꾸준한 연기 활동을 이어올 수 있었던 비결은 무엇일까? 1. 연기에 대한 변함없는 열정. 박인환의 가장 큰 성공 비결은 바로 연기에 대한 깊은 애정과 열정이다. 그는 1964년 연극 밤으로의 긴 여로를 통해 데뷔한 이후 100편이 넘는 연극 무대에 서며 기본기를 다졌다. 무대에 서는 것을 연기의 고향으로 돌아가는 일이라고 표현할 정도로 그는 연극에 대한 자부심이 강하다. 그는 언제나 작품과 캐릭터에 진심으로 몰입하며 작은 배역이라도 소홀히 하지 않는 태도를 유지해왔다. 이러한 진정성 있는 자세는 감독, 동료 배우, 시청자들 모두에게 신뢰를 주었고 그가 오랜 시간 동안 다양한 역할을 맡을 수 있는 기반이 되었다. 2. 끊임없는 자기 발전과 도전. 박인환은 정해진 이미지에 안주하지 않고 항상 새로운 도전을 해왔다. 젊은 시절에는 소시민적인 아버지나 선량한 인물 역할이 많았지만 때로는 악역, 코믹한 캐릭터, 비극적인 인물까지 폭넓게 소화해냈다. 특히 2021년 드라마 나빌레라에서는 이른의 나이에 발레에 도전하는 노인 심덕출 역할을 맡아 큰 감동을 주었다. 이 작품은 박인환 본인에게도 도전이었지만 그 도전을 통해 제2의 전성기를 맞이하며 시청자들에게 큰 울림을 전했다. 나이를 뛰어넘는 도전 정신은 후배 배우들에게도 귀감이 되고 있다. 트랙, 성실함과 꾸준함. 연예계에서 오랜 시간 사랑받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다. 끊임없이 변화하는 대중의 취향 속에서 박인환이 긴 세월 동안 자신의 자리를 지켜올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성실함이다. 그는 늘 성실하게 작품에 임하며 촬영장에서는 철저한 준비와 예의 바른 태도로 많은 이들의 존경을 받아왔다. 이러한 태도는 단순히 연기 실력을 넘어 인격적으로도 신뢰받는 배우로 성장할 수 있도록 해주었다. 실제로 수많은 감독들과 동료 배우들이 그에 대해 함께 작업하고 싶은 배우로 손꼽는 이유도 여기에 있다. 4. 사람을 소중히 여기는 태도. 박인환은 인간관계를 매우 중요하게 여기는 배우로도 유명하다. 그와 여러 차례 부부나 인척 관계로 호흡을 맞춘 배우 나문희, 김영옥과의 깊은 신뢰는 그의 성품을 잘 보여주는 예이다. 함께한 배우들과도 항상 배려심 있게 소통하며 현장에서 후배들을 따뜻하게 이끌어주는 모습은 후배들에게 큰 귀감이 되고 있다. 그의 인간적인 매력은 화면 밖에서도 빛나며 이것은 대중의 신뢰와 사랑을 받는 또 하나의 이유가 된다. 박인환의 성공은 단지 운이나 재능만으로 이루어진 것이 아니다. 연기에 대한 진심, 끊임없는 도전, 성실한 자세, 그리고 사람을 향한 따뜻한 마음이 하나로 어우러져 만들어낸 결과이다. 오랜 세월이 지나도 여전히 무대와 카메라 앞에서 빛나는 그의 모습은 꿈을 꾸는 모든 사람들에게 귀중한 메시지를 전해준다. 그는 우리에게 말하고 있다. 자신이 사랑하는 일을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면 그 길 끝에는 반드시 보람이 기다리고 있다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려요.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익하고 재미있는 내용으로 다시 찾아뵐게요. 혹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최신 영상 소식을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감사합니다.